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네, 철길 다육이라고 진짜 크게 써있네요. 여기 이제 군산에 있는 농장인데요. 제가 예전에 어, 소개를 해드렸던 곳인데 진짜 오랜만에 네, 다시 왔습니다. 오늘 뭐 가격이나 아우, 이쁜 다육이들, 묵은 아이들 너무 많고요. 지금 이렇게 달달 구워지고 있는 아이들 오늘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요. 가격이 일단 여러분 너무 좋고 진짜 건강합니다. 어, 쭉 한번 보시면서 네, 힐링도 해보시고, 아, 진짜 눈에 들어온 아이들 네, 한번 찜 해보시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 오늘 이제 농장 쭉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이제 삼만 원 이상 여러분들이 이제 구매하시면 택배는 가능하고요. 어, 육만 원 이상일 때 이제 무료 배송인 거, 네, 참고하시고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어, 육만 원 이상 주문하시는 분들에게는 무료 배송과 더불어서 요거 오렌지 퀸이래요. 아우, 동글동글하니 너무 예쁘죠. 요거를 또 하나씩 그래도 마음으로 네, 선물 드리고 싶다고 요렇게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이것까지 네, 참고하셔서 같이 받아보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얘네들 진짜 너무 귀엽게 생겼네요. 동글동글한 거 보세요. 와, 오렌지 퀸 너무 귀엽다. 자, 요렇게 오렌지 퀸이 서비스로 들어갑니다. 여기 진짜 오랜만에 다시 네, 우리 또 구독자분들에게 영상 보내드리는 곳이어서, 와, 이거 여러분 선착순으로 딱 여섯 분까지만 십만 원에 보내드릴 수 있는 세트인데요. 세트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일단 플로라, 네, 일단 요거 이렇게 화분 플로라, 그리고 엑시타조, 이거 보세요. 이렇게 다 젖어 있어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레드벨벳도 요거 지금 기본 삼 두이고요. 도테랑 군생이에요. 여러분, 도테랑 군생도 진짜 그렇게 흔한 게 아니거든요. 벤바디스 여러분 사이즈도 이렇게 지금 네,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 홍로 얼마나 붉게 더 예뻐지겠어요. 연지곤지도 얼마나 더 예뻐지겠어요. 그리고 소울엔, 아, 진짜 색깔 너무 예쁘다. 이게 여러분 진짜 전통 있는 네, 아이입니다. 그리고 먼로도 이렇게 이 두짜리에다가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요게 지금 오팔리나 금인데요. 이게 여기 매장에서 한 개에 삼만 원에 나가는 거예요. 요 정도 지금 여러분 세트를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십만 원에 보내주신다고 하거든요. 진짜 여러분 너무 대박이에요. 이게 딱 여섯 명까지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laughs> 영상 보시면서 빨리 필요했던 다육이였다면 예, 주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사장님이 막 뿌리를 정리를 하고 계시길래 와, 이거 뭐예요? 너무 예뻐요 했더니 요게 지금 여러분 화이트 미니마이라고 합니다. 요거 지금 다 밭에서 뽑아가지고 뿌리 정리를 다 하셨는데, 어, 이거 영상 찍으면 안 될까요? 했는데 세상에 여러분 요거 원래 이만 원 이상이어도 아까워서 못 파는 건데 요거 만 팔천 원에 보내주신대요. 혹시라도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아유 요거 받아서 네, 키워보고 싶은 분들은 제가 보니까 한 사에서 오 두 정도? 네, 아마 연락을 조금 빨리 주시면 보통 네, 한 오 두 정도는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목대 보세요. 와, 진짜 대박이다. 요런 거 여러분 만 팔천 원에 이거 원래 판매하려고 하신 거 아니었는데 제가 네, 영상에서 찍어버렸어요. <laughs> 네, 받아보시면 너무 좋겠네요. 네, 여기 진짜 너무 예쁜 창들이 가득한데요. 그냥 창이 아니고 원종 일 세대, 아우, 요거 그냥 자구로 정말 오랫동안 키웠던 아이들이 요렇게 네, 아주 그냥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또 이제 철길 다육을 또 많이 알아주시고, 어, 또 이제 인근에 있는 분들은 또 철길 다육도 많이 찾아와 주시라는 이런 마음으로, 예, 지금 이거 사실 원종 일 세대라는 말만 들어도 아마 품종에 상관없이 그냥 바로 아마 구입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기 이제 자구로 정말 귀한 아이들을 데려다가 이제 키웠던 아이들이어가지고 뭐 야, 야생 배선, 뭐 그린스틱, 먼디, 그리고 뭐 엘크원 뭐 요런 아이들이 다 섞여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게 정확히 뭔지 이름을 일일이 다 이야기를 해드릴 수는 없다고 하시거든요. 여기 다 이제 좀 섞여져 있는 아이들이어서 대신에 이제 원종 일 세대 요거는 이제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귀한 품종의 다육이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정말 삼만 원, 이만 원, 만 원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사이즈 좋은 아이들을 다 보내주신다고 하는데 제가 어떤 건지 좀 샘플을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요 정도 풀분 사이즈 진짜 크잖아요. 요 정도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풀분 사이즈인 것 같거든요. 여기에 요렇게 크게 들어가 있는 아이들, 이게 일단 여러분들이 주문을 하시면 가지고 있는 아이들 중에 정말 큰 것만 골라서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요거는 요 정도 지금 풀분 안에 들어가 있는 요런 대품은 삼만 원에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이렇게 조금 그것보다 작아지는 사이즈에 요 풀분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이만 원에 요 정도 사이즈 요런 거는 이만 원에 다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것보다 조금 더 작아지는 풀분 사이즈가 바로 요겁니다. 요 정도 지금 풀분 안에 들어가 있는 것들은 여러분 다 만 원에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원종 일 세대 아이들 정말 그 추억이 있는 분들도 있고 뭐 워낙 너무 예쁜 아이들이고 요즘에는 사실 그 원종 일 세대를 찾아보기가 정말 쉽지가 않아서 그 이름만으로도 그냥 정말, 예, 품종에 상관없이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참고하셔서 요 정도 사이즈에 있는 아이들 삼만 원, 이만 원, 만 원에 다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에, 한번 주문해 보시고 또 문의도 해보시면 더 좋겠습니다. 아, 여기 이제 밖에서 예쁜 아이들이 많아요, 여러분. 요런 거 좀 보세요. 어우, 요거 지금 둥근잎 비치후리데이거든요. 야, 이거 요런 거 보세요. 요렇게 꽃대처럼 자구가 요렇게 나오면 요런 거 잘라서 또 밭에다가 심어주고 화분에다가 심어주면 또 하나가 만들어지잖아요. 요게 지금 다 군생이거든요. 요거 요런 건 다 오천 원에 다 보내주실 수 있다고 하거든요. 요런 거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방울복랑금도 진짜 많이 키우고 있으셔가지고요. 여러분 세상에 요런 거 있잖아요. 자구들이 이렇게 많은데 대박. 요거를 와, 이거 다 이만 원에 여러분 보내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방울복랑금 중에 사이즈도 너무 좋고 요게 지금 막 가지수도 엄청 많고, 야, 세상에 요런 거를 와, 이만 원에 사는 너무 좋아요. 와, 이런 거 사실 없어요, 여러분. <laughs> 아, 진짜 대박입니다. 요런 거, 요런 거 이만 원이래요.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주문하시면 이게 저기 입장 잘 떨어지지 않게 보내드리려고 일부러 지금 살짝 물을 단수시켜 주셨다고 하거든요. 지금 쪼글쪼글거려지는 모습은 있지만 오히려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때 더 안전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는 거니까 어, 이런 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 엘샤가 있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립니다. 요거 지금 칠천 원이고요. 엘샤도 지금 밖에서 잘 다져지고 있어서 풀본 사이즈는 요 정도, 네, 한 팔 센티미터, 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 정도의 얼굴 깨끗하고요. 입장 너무 건강하고요. 여러분들이 받아보셔서 바로 그냥, 네, 노숙해도 될 정도로 밖에 있었던 아이들이니까 훨씬 더, 네, 건강하게 받아보시면 좋겠죠. 핑크스팟, 네, 농장 갈 때마다 정말 빠지지 않고 제가 또 소개해드리는, 어, 아이들인 것 같아요. 여러분 세상에 색깔 좀 보세요. 네, 색보정 없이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색보정 없어요. 네, 요거 보세요. 지금 아주 그냥 진하게 물 들어가고 있는데 풀본 사이즈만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어, 너무 예뻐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물이 들지? 여러분 핑크스팟, 네, 육천 원입니다. 사이즈도 진짜 너무 좋네요. 이름이 호맘바래. 호맘바. 저는 호맘바라는 거 처음 봤어요, 여러분. 이름. 네. 어머나 어머나, 진짜 다 예쁘다. 그리고 정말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이어서 그런지 왜 이렇게 다 건강하죠? <laughs> 진짜 사이즈도 왜 이렇게 좋지? 네, 지금 풀본 사이즈가 커서 요 아이들이 좀 작아 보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 굉장히 큽니다. 사이즈 너무 너무 좋네요.
호만바는 만 원이에요. 만 원. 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지금 샤니인데, 샤니 세상에 샤니 이쁜 거 보세요. 네, 이렇게 오래 다져진 아이들은 조금 더 사이즈가 작아져 있고 보통 한 요 정도, 네, 요 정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야, 진짜 확실히 네, 밖에서 그냥 계속 있는 아이들은 색감부터가 완전히 다르네요. 샬몬도 빼놓을 수 없죠. 가격이 오천 원인데, 어, 너무 가격도 좋다. 요렇게 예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요거 보세요. 피멍 들면서 지금 물들고 있는 거 보이세요? 와. <laughs> 네, 풀분 사이즈가 지금 제가 보내드리는 요 지금 영상이요. 오늘은 진짜 빨강 포트가 진짜 거의 없네요. 왜냐면 이제 사장님께서 빨강 포트에 있었던 아이들 다 꺼내가지고 이미 요런 사각분에다가 옮겨 심어가지고 다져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실 때 그 느낌 자체가 완전히 다를 것 같거든요. 사이즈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아르바, 아르바, 아르바도, 아, 세상에 언제 요런 걸 다 이렇게 분갈이 해가지고 이렇게 키우셨을까요? 와, 진짜 정성이다, 여러분. 그죠? 얼굴 가까이서 좀 보여드리고 또 사이즈를 위해서 이렇게 멀리에서도 보여드릴게요. 네, 얼굴이 참 예쁘게 고급스럽게 생겼네요. 요거 아르바는 육천 원이고요. 스노키. 음, 스노키도 요런 거 너무 좋다. 네, 만 원입니다. 스노키. 요렇게 요 정도 사이즈, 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한 중간 정도 사이즈네요, 요 아이가. 스노키입니다. 젤라토. 아이구야, 젤라토가 이렇게 다져지니까 예쁘네. 예, 요 정도 지금. 네, 아유, 세상에 다 분갈이가 돼서 이미 너무너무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 아이들이어가지고 보기가 너무 좋네요, 여러분. <laughs> 젤라토 요거는 지금 만 육천 원이고요. 티엠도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 티엠도 이미 여러분 빨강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 아니에요. 이렇게 하나하나, 아유 세상에, 티엠이 참 정말 아유 예쁘죠. <laughs> 티엠은 정말 예쁘죠. 칠천 원입니다, 여러분. 칠천 원. 아유 세상에 너무 다 예쁘다. 그리고 여러분 이 먼로가 진짜 대박입니다. 와, 진짜 가격을 너무 많이 지금 내려주셔가지고요. 요게 여러분 지금 팔천 원인데요. 사이즈를 제가 보여드리면 지금 요 정도 사이즈 풀분이거든요. 풀분 사이즈, 와, 네, 너무 좋고요. 이렇게 예쁘고 건강한 아이들, 여러분들 색깔 보시면 이미 막 그 초록한 감만 있는 아이들이 아니라 색깔도 막 스멀스멀 지금 다 물들고 있는 그런 아이들이거든요. 먼로가 요즘에 가격대가 정말 많이 비싸지고 있어요. 이상하게 다른 것들은 지금 다 내려가고 있는데 먼로만 인기 완전히 급상승인데, 보시면 요거 지금 팔천 원에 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더 대박인 게 어, 사이즈별로 먼로 완전히 먼로 부자이세요. 여기 철길 다육이. 그래서 혹시라도 정말 먼로를 아, 진짜 예쁜 다육이를 사고 싶은 분들은 농장에 직접 찾아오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지금 요렇게 큰 거 완전히 이두잖아요, 여러분. 요런 거는 지금 매장에서 원래 이만, 요런 거는 원래 지금 매장에서 삼만 원에 팔고 있는 건데, 특별히 오늘 여기 여섯 시 내다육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이거 지금 이만 오천 원에 보내주신대요, 여러분. 요거 보세요. 사이즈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대박. 여기 제가 손 대면 와, 가로 사이즈가 거의 한 요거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제가 손바닥 대보면 여러분 진짜 대품인 거 느껴지시죠? 어우, 제가 요즘에 요거 먼로 너무 좋아가지고 저도 대품으로 네, 키우고 있는데, 와, 이거 보니까 진짜 너무 욕심난다. 대박이에요. 오, 이두는 여러분 할인가 이만 오천 원, 그리고 네, 저 정도 사이즈는 다 여러분들 팔천 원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로예요, 먼로. <laughs> 네. 그리고 빌게이츠, 빌, 빌게이츠도 와, 진짜 너무 잘 키워 놓으셔가지고 <laughs> 입장도 와, 진짜 요, 요, 저기 도깨비 방망이 같은 느낌의, 아, 요러, 요거 보여드려야겠다. 여러분 어떠세요? <laughs> 너무 신기하면서도 아, 진짜 너무 잘 키워 놓으셨어요. 이게 그냥 빨강 포트에만 있었을 때 이, 이렇게 건강하지 못할 것 같은데 딱 이렇게 흙 배합해가지고 진짜 건강하게 여름도 뭐 너무 잘 보내고 너무 잘 다져지고 있는 아이들이어가지고 여러분 제가 얘기 안 해도 너무 건강해 보이는 거 느끼, 느껴지시죠? 그리고 빌게이츠는 만 오천 원입니다. 먼로 샤넬이에요. 네, 이건 이제 자연군생이고요, 여러분. 먼로 샤넬 요거 지금 삼만 원입니다. 네, 요거 이제 샤넬이라는 이름이 있는 아이들 너무 예쁜 거 알고 계시죠? 요거 이제 진짜 입장도 짧아지고, 저도 사실 요거 삼두 먼로 샤넬 <laughs> 키웠었는데 아우, 제 거하고 비교가 안 되네요. 진짜 너무 예쁘다. 먼로 샤넬 여러분 요거 지금 풀분 사이즈도 엄청 큽니다. 느껴지시죠? 아유, 이, 이런 거는 진짜 오늘 다 확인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요거 보세요.
자, 요렇게 사이즈 너무 좋죠. 예, 요런 거 여러분 자연으로 먼로샤넬 삼만 원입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이 확실히 진짜 뭐 너무 이쁜 건 기본이고 너무 건강해 보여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서도 기분이 너무 좋네요, 여러분. 어메이징, 네, 구천 원입니다. 와, 너무 좋은데 사이즈? <laughs> 네, 풀본 사이즈, 아, 사이즈 어메이징 너무 좋은데? 이렇게 다져진 아이들 사기가 또 쉽지가 않아요. 이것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들이 있지만 이렇게 잎장이 짧아지고 둥글둥글해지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런 거 사는 건 진짜 득템이라고 봅니다, 저는. 네, 어메이징, 네, 구천 원이에요. 샴페인도 정말 건강해 보이네요. 지금 요거 둥근, 네, 풀본인데요. 사이즈가 너무 좋지요. 제가 오늘은 제가 다른 농장 가면 기본 이제 빨강 포트 안에 있는 아이들을 많이 소개를 해드렸어요. 보통 그렇게 이제 많이 판매를 하시니까. 근데 여기 철길 다육은 완전히 여러분 좀 남다른 게 느껴지시죠? 와, 정말 다 분갈이를 이미 다 하시고 이렇게 굳히고 있는 아이들이어가지고 어머나, 정성도 너무 가득이지만 너무 감사하네요. 요거는 샤이키입니다. 샤이키. 네, 샤이키 팔천 원이고요. 샤이키도 진짜 지금이야 이렇게 팔천 원에 사시지만 이런 가격의 다육이가 아니었어요. <laughs> 알고 계시죠? 완전히 매력덩이. 와, 세상에. 얼마나 키우셨을까? 여러분, 와, 진짜 세월이 느껴지네요. 샤이키 보니까. 어우, 왜 이렇게 예뻐? 샤이키. 네, 요거 팔천 원입니다. 아우, 진짜 너무 예쁘다. 그리고 여러분, 요거 이제 에그리원입니다. 여기 이제 철길 다육은 먼로 부자이기도 하시면서 에그리원도 부자이신, 예, 그런 농장이에요. 이제 농장마다 가면 이렇게 약간 주력으로 많이 키우시는 그런 게 있는데, 요거 이제 물 들고 있는 거 보세요. 그리고 사이즈가 여러분 요렇게 큽니다. 가, 지금 요 사이즈가 한 십오 센티미터가 한 이십 센티미터가 넘을까요? 예. 그 안에 요렇게 보시면 새끼 자구들도 굉장히 지금 많이 있어요. 요런 아이들 여러분 삼만 원에 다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네, 여러분들이 아마 주문하시는 것만큼이나, 네, 다 보내주실 수 있을 만큼 에그리원 정말 부자이시고 너무 잘 키우시니까, 네, 요렇게 군생으로 키워볼 만한 그 매력이 있는 아이들이잖아요. 에그리원 보세요 여러분, 안에 자구 <laughs> 진짜 완전 대품이거든요. 와, 완전 대품. 우와, 요거를 삼만 원에 받아보실 수가 있으시니까 진짜 득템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페리도트도 진짜 대박이에요. 아유, 오늘 진-, 너무 많이. <laughs> 여러분, 페리도트 요 정도 지금 사이즈이고요. 원래 목대가 있는 아이들이 택배가 어려운데 여기는 다 이제 이미 다 굳혀진 아이들이어가지고요. 충분히 택배가 또, 네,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도 혹시라도 요런 아이들 잘 포장해 가지만 입장이 하나둘씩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는 이제 좀 정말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 지금 페리도트가 삼만 원인데 요거 보세요. 자구. 와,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합니다. 요거 보세요. 너무 예쁘다. 어, 세상에. 페리도트 한창 나올 때 여러분 요거 얼굴 하나에 만 원이었어요. 네, 어머나 너무 예뻐. 저도 페리도트 너무 좋아하는데 어머, 이렇게 잘 다져진 요런 거 보세요. 색깔. 아유, 이렇게 물들어갑니다, 여러분. 페리도트는 여러분들이 삼만 원에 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어필라. 네, 진짜 완전히 불타오르면서 물이 진하게 드는 아이들이잖아요. 요거 파이어필라는 네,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역시나 너무 잘 다져져서 예, 요 아이들도 그냥 살짝, 예, 정말 불 타겠어요. <laughs> 손대면. 요 정도 사이즈의 파이어필라는 오천 원. 가격도 좋습니다. 그리고 자니에요, 자니. 자니가 사실 흔한 다육이 아니거든요. 요거 지금 만 원인데요. 목대가 자니의 특징이 진짜 목대가 굵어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요렇게 색깔도 너무 예쁘고 요거 보세요. 요렇게 요 정도로 목대가 있는 아이들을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와, 지금 얼굴이 세 개가 들어가 있네요. 요 정도로는 여러분들이 또 받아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니는 뭐 완전히 지금 묵은둥이어가지고 너무 예쁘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네, 군산에 있는 철길 다육에서 예쁜 다육이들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진짜 너무 건강하고 예쁜 아이들이 많아가지고 저도 진짜 욕심나네요. 와, 먼노 너무 대박이다. <laughs> 네, 필요했던 다육이들이 있다면 또 참고해 보시고요. 아유, 정말 오늘은 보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힐링이 되실 것 같네요. 네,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네, 여섯 시 내다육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